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형법의 장재혁입니다. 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요. 아, 이런 날 공부하기 좋죠. 할 것도 없잖아요. 만날 사람도 없고, 이럴 때 공부 열심히 하고, 이게 또 비가 오면 사람이 좀 차분해지기 때문에 공부하는데도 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날씨가 안 좋으면은 이게 사실 몸 컨디션도 그렇게 좋아지진 않거든요. 이게 저기압이 형성돼가지고. 그런데 또 차분하게 잠도 좀 푹 자고, 그리고 이제 차분차분 공부하면은 또 좋을 겁니다. 또 자연 ASMR이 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진도를 나갈 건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뭘 했냐라고 하면은 형법 개관을 처음에 쭉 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살인죄부터 해가지고 생명을 침해하는 죄 배웠고, 그 다음에 뭐 상해랑 폭행. 자, 어떤 분이 질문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상해랑 폭행은 기본적으로 엄밀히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사실 때문에 대법원에서도 폭행의 고의랑 상해의 고의는 엄밀하게 나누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시다 보면 처음에 의문이 들어요. 이게 나는 상해는 이렇다고 배웠고 폭행은 이렇다고 배웠는데 이건 내가 생각하기에는 폭행인데 왜 상해 있느냐 하면서 저한테 와서 질문하세요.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하면서. 근데 사실 상해랑 폭행은 행위가 명확하면 구분할 수 있지만 애매한 경우가 훨씬 더 많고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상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근데 나중 되면 어느 정도 또 감이 생겨요. 아, 요 정도면 아무래도 폭행으로 보는 게 맞겠구나. 아, 요 정도면은 상해로 보는 게 맞겠구나. 요 정도 이제 감이 생기실 테니까 지금은 너무 거기에 꽂히지 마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과실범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 교통사고, 뭐 의료사고, 그런 다음에 캐디 그런 것도 기억나시죠? 공 빡 저거 빡빡빡 맞고 이제 그런 것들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중과실 두 문자 한번 물어볼까요? 기억나세요? 여기 까만 마스크 멋지게 쓰신 분. 중과실 두 문자. 그렇죠. 그거 나오면 돼요. 보 나오면 돼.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 안 떠올랐으면 좀 찔려야 돼요. 아, 나는 열심히 외우려고 했는가, 그걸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낙태죄는 뭐 불합치 받았으니까 일단은 넘어가고, 유기학대죄 해가지고 또 여기서도 중요한 것들이 좀 나왔죠. 여기서부터 조금 어렵죠. 이제 아, 이런 게 좀 이제 형법 느낌이 이제 여기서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요건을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그 의미 범위를 확정하고 실제 사실관계가 여기에 해당되는지 안 하는지, 뭐 그래가지고 뭐 법률상 보호 의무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는가, 이제 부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부자 그 친족관계, 친자관계, 그리고 이제 계약상에서는 원칙적으로는 요양병원 같이 계약상 보호 의무가 주된 의무인 경우에만 유기죄의 보호 의무를 끄집어낼 수 있는데 예외적으로 뭐가 있었습니까? 제가 주점 말씀드렸죠. 설날에 그 사장님, 김 사장, 장 사장님입니까? 마담은 김 마담이었나요? 그냥 막 던진 거예요. 몰라, 나도 성씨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예외적으로 보호 의무 이끌어낼 수 있다. 요것도 있었죠. 그런 다음에 그 마차살이 사건이 있었죠. 이렇게 걸어가다가 오후 3시에 술 먹고 삐 떨어져가지고 이제 아우 추워 그래가지고 하나 그냥 방치하고 집에 갔는데 얼어 죽었다. 그런 경우에도 유기죄를 인정할 수는 없다. 이게 뭐랑 연결이 되냐면은 이제 나중에 그 여러분 아니 나중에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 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출처는 이제 성경에서 나온 건데 그 뭐 예수님이 이제 우리 지자스께서 그 가르침을 줄 때 이렇게 비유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누가 이제 아니 갑자기 잠깐 종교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갑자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누가 이제 예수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떤 자들이 천국을 갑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자스께서 비유를 하신 거죠. 야, 이게 누가 이제 길에 아파갖고 쓰러져 있는데 이제 당시에 굉장히 지체 높은 이제 귀족도 그냥 보고 지나치고 그 다음에 제사장도 그냥 보고 지나치고 근데 당시에 제일 천대받던 사마리아인이 와가지고 그 사람을 자기 가진 거 하나도 없는데 자기 가진 걸 나눠가지고 이제 이 사람을 도와줬다. 그러면 천국에 누가 들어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유를 하신 거예요. 대충 감 오시죠? 그러니까 그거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뭐 길에서 누가 다쳐서 쓰러져 있거나 아니면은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지만 구조를 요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구조하지 않으면 처벌하는 법을 만들자라는 논의가 있어요. 자, 구조하지 않으면 처벌하니까 결국 뭐 하란 소리예요? 구조하란 소리죠. 처벌받기 싫으면. 그런데 이게 법률상 보호 의무나 계약상 보호 의무 긴밀하게 엮여 있는 경우에는 상대방을 보호를 해야죠. 보호 안 하면 처벌을 해야죠. 엄마가 자식 내버리면 그건 처벌을 해야죠. 안 그러면은 가족 질서와 국가 질서가 무너지는데. 그런데 그냥 모르는 사람. 여러분이 오늘 학원에 오셨죠? 학원에 오다가 저기 서면 앞에 웬 노숙자 아저씨가 숨을 가쁘게 쿨쿨 내뿜으면서 이제 막 쓰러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오겠죠. <laughs> 그냥 오겠죠. 그거 어떻게 그거. 근데 그거 안 도와주면 처벌한다는 법을 만들자는 게 이 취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보면 되게 어이씨, 그거 만들면 안 되겠는데 싶죠. 근데 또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어떤 이제 직장인들 3명이서 해외 골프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골프 이제 저 김포공항으로 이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쭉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잘 가다가 갑자기 꺽꺽꺽꺽 하더니 심장마비가 온 거예요. 심장마비가. 그래서 해가지고 이제 이 아저씨가 기절했습니다. 택시는 다행히 이제 택시는 섰어요. 다행히 뭐 어디 박진 않고 택시는 서고, 그리고 택시기사 아저씨는 심장마비로 기절을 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실 거예요?
뭔가 정도 최소한의 조치 정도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뭐 들죠, 우리는. 근데 이 회사원들, 이 직장인들이 어떻게 했는가? 비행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다른 택시 타고 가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아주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요. 이걸 어떻게 해? 이러면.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걸 제가 좀 이제 지금 이게 메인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상대방이 그 상대방 생명 신체에 심각한 해를 입을 만한 이런 구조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때는 최소한의 조치만 해라. 119에 신고만 해라, 새끼들아. 이 정도만 만들자라는 게 지금 논의되고 있어요, 국회에서. 근데 요건 어떠세요? 요 정도다. 119식, 아니 뭐 인공호흡 CPR을 하라는 게 아니라 기사 아저씨한테 뽀뽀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핸드폰 있잖아 주머니에 새끼야. 그러니까 119에 전화만이라도 하라고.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근데 자 보세요. 현행법에 따를 때 그 택시기사 승객들을 유기죄로 처벌할 수 있습니까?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형님? 관계가 없어서. 좀 법적으로 좀 얘기해 보시죠. 우리 그래도 형법 하루 배웠잖아요. 뭐가 없어서? 책임. 유기죄의 보호 의무가 없기 때문에, 유기죄 보호 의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하면 베스트가 되겠죠. 그럼 조금 더 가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법률상 보호 의무 없고 계약상 보호 의무 없다. 법률상 보호 의무 법 뒤져보니까 택시기사랑 택시 승객 사이에 서로 생명 신체 안전을 보호해줘야 될 의무를 규정한 법 조항이 없어요. 그럼 날아가는 거지 뭐. 그리고 계약할 때 여러분 택시기사 아저씨랑 계약 체결하면서 뭐 이게 그냥 타잖아요. 사실 묵시적 계약이에요. <laughs> 택시 저도 지금 타고 왔거든요. 부산역에서 에 하면 에 하면 와, 자 서면 끝. 이게 뭐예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델타 주고 나는 돈을 주겠다. 이게 계약에 다잖아요. 내가 약간 심근경색이 좀 있는데 혹시나 내가 이게 힘들면 나를 경찰 아니 뭐 가까운 의료기관에 데려다주고 내가 콜록콜록거리면은 나를 가까운 보건소나 아니면 질병관리본부 1339에다가 전화를 해주라. 이딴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나중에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분 다 그 면접에서 나와요. 우리 필기만 붙고 이게 끝날 수가 없잖아요. 면접 가면은 이제 이런 시사적인 문제도 슬쩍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이라도 들어놓으면은 떠듬떠듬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일단 얘기했을 때 눈빛이 달라, 눈빛이. 내가 예전에 한번 들어본 거만. 앞에서 이제 막 그 면접관이 뭐 착한 사마리아인 어쩌고 저쩌고 해요. 그럴 때 이거 전혀 모른다라고 하면 바로 동공이 떨려. 그러면 채점관이 X, 여러분 사진에도 X.
안 물어. 듣지도 않아. 사실 면접이라는 게 그 말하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런 뭐랄까 대응이라든가 태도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처음에 사람 만날 때 첫인상 이런 거 면접에서도 결국 첫인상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자신감 있는 눈빛으로 반짝반짝 거리면서 네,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뭐 내용 뭐 자세히 듣겠어요? 다 아는데. 척 들어보면 알지. 저도 아까 두 문자 물어볼 때 그랬잖아요. 중과실 해가지고 뭐 나오니까 제가 됐다 그랬어요. 제가 너무 흥분했나요, 아침에? 그런가? 예, 보 나오니까 그냥 끝났잖아요. 예. 이거예요, 이거. 이거. 면접 뭐 대단하게 하고 막 넥타이 예쁘게 매고 뭐 감색 수트를 입고 머리를 말아서 뒤로 올리고 눈썹을 보이고 이거 막 본질적인 게 아니에요, 이거는. 아이 뭐지. 여러분 뭐 면접 보러 가는데 당연히 뭐 단정하게 하고 가면 되지. 여러분 뭐 대학교 면접 보러 갈 때 딱히 뭐 정장 입고 가요? 대학교 면접 보러 갈 때는 교복 입고 가면 되잖아요. 그렇게 단정하게 교복 입고 온 놈이랑 쇼미더머니 나가는 것처럼 하고 씨 벙거지 모자 쓰고 온 놈이랑 누구 뽑을 거예요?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가 목걸이 주고 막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뭔지 아시겠죠? 지금 이제 공부하기로 시작을 했으니까 자꾸 자꾸 집어넣으세요, 머리에다가. 자, 그래서 유기죄 됐어요. 좀 쉴까요? <laughs> 오, 힘든데?